안녕하세요. 클릭 세상 속으로 박성우입니다. 남한 인터넷에서 많은 관심을 받은 이야기를 쉽게 풀어서 전해드립니다. 2017년 3월 10일 헌법재판소는 재판관의 전원일치로 박근혜 대통령의 파면을 결정했습니다. 헌정사상 최초의 현직 대통령 탄핵은 매주 토요일 저녁마다 광장을 가득 메운 국민들이 부정부패에 저항했던 결과였는데요. 탄핵 1주년을 맞아서 광장의 촛불이 걸어왔던 길을 되짚어보고 한국 사회에 어떤 변화가 찾아왔는지 짧고 굵게 짚어봅니다. 남한의 한 방송사는 2016년 10월 24일 최순실 씨의 휴대용 컴퓨터, 그러니까 태블릿 PC를 입수해서 관련 보도를 했습니다. 이 컴퓨터에는 대통령 연설문을 비롯한 기밀 문건들이 들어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그 다음날 박근혜 전 대통령은 기자회견을 열고 나름의 해명을 내놨습니다.
일부 연설물이나 홍보물도 같은 맥락에서 표현 등에서 도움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취임 후에도 일정 기간 동안 일부 자료들에 의해 의견을 구한 적도 있습니다.
취임 후 일정 기간 연설문 작성에서 최순실 씨의 도움을 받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기자회견은 한 나라의 대통령이 법과 제도를 따르지 않고 개인의 판단에 따라 일부의 이익을 위해 나라 전체를 움직인 혐의가 밝혀지는 단초가 됐습니다. 이에 국민이 선택한 방법은 광장에 모여서 촛불을 드는 것이었습니다. 2016년 10월 29일 3만 명을 시작으로 사람들은 토요일만 되면 광장에 모여서 촛불을 들었고 나라다운 나라를 요구했습니다. 총 23차례 열린 촛불 집회에는 연인원 1,600만여 명의 국민이 참여했고, 이를 동력 삼아 국회는 2016년 12월 9일 박근혜 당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공을 넘겨받은 헌법재판소는 결국 대통령 파면을 결정했고 2017년 5월 9일에 치러진 제19대 대통령 선거에서 문재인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함께 이끌어가야 할 동반자입니다.
100년도 안 되는 민주주의의 역사를 갖고 있는 한국이 법과 제도에 근거해 평화적으로 정권 교체를 이뤄내는 순간이었습니다.
불통의 청와대와 부패한 권력기관, 그리고 정경유착과 문화체육계 비리까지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를 통해 한국 사회에 켜켜이 쌓인 부조리가 민낯을 드러냈는데요. 그 후로 1년이 지났습니다. 과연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우선 청와대는 소통의 국정운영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박근혜 정부에서는 대통령의 말을 적는 자만이 살아남는다라는 뜻의 적자생존이라는 말이 유행하기도 했는데요. 일방적인 상명하달식 소통 구조를 비꼰 말이었죠. 이를 개선하기 위해 문재인 정부는 인터넷 신문고인 국민청원제도 등을 도입하고 국민과의 소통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에서 직접적인 타격을 받은 곳 중 하나는 기업이었죠. 특히 대기업은 최순실 일가에 대한 뇌물 문제로 사회적인 지탄을 받았는데요. 이에 대한 반성 차원에서 삼성과 SK는 10억 원 이상의 후원금은 반드시 이사회의 의결을 거치고 외부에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더 이상 후원금이 정치권으로 흘러들어가 검은 돈이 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는 뜻을 밝힌 셈입니다. 이 밖에도 한국 사회 전반에서 일어나고 있는 크고 작은 변화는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문재인 정부의 바람처럼 쉽게 풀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검찰개혁 같은 적폐청산 문제나 헌법 개정 시도는 앞으로 사회적으로 뜨거운 논란의 대상이 될 전망입니다. 박근혜 탄핵 1년, 일각에서는 대통령만 바뀌었을 뿐 달라진 게 없다면서 차기 지방선거와 총선에서의 승리 의지를 벼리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일각에서는 문재인 정부를 좌파 정권으로 규정하고 보수권의 재집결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박근혜 탄핵으로 시작된 한국 사회의 정치 지형 변화는 이제 또 다른 정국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1600만여 명의 국민들이 모여서 촛불을 들었던 곳은 전국의 광장이었습니다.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서울의 광화문이죠. 이 광화문의 운명은 참 기구했습니다. 1592년 임진왜란 땐 불에 탔고요. 일제강점기 땐 위치가 바뀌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또 한국전쟁 때는 소실되기도 했었죠. 언제나 이렇게 역사의 중심에 있었던 광화문이 지금의 모습을 하게 된 건 지난 2010년 복원 작업을 통해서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새로운 고증 자료가 발견됐습니다. 8년 만에 광화문에는 또 다른 변화가 필요한 상황이 됐는데요. 이번엔 과연 무엇이 달라지게 될까요? 2016년 미국의 스미소니언 박물관에서 한 장의 사진이 발견됐습니다. 이는 지금까지 발견된 광화문 사진 중에서 가장 오래된 거라는데요. 그 근거는 광화문 앞에 서 있는 병사들의 옷입니다. 병사들은 조선시대 때 군복인 구군복을 입고 있는데요. 이 복장은 1895년에 폐지된 바 있습니다. 때문에 이 사진은 그 이전에 찍은 것으로 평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사진을 눈여겨보면 눈에 띄는 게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광화문 입구에 걸어놓는 현판의 색깔입니다. 사진 속 현판은 바탕이 어두운 색인데 반해서 현재 광화문의 현판은 흰색 바탕에 검정색 글씨입니다. 때문에 지금 광화문에 걸려있는 현판에 대한 고증이 잘못된 것이라는 주장이 곳곳에서 제기됐습니다. 문화재청은 2017년 광화문 현판에 대한 과학적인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실험용 현판을 제작하고 이를 원래 위치에 게시한 다음 옛 방식으로 촬영한 후에 분석해서 바탕색과 글자색을 확인한 겁니다. 우선 흰색, 검은색, 옷색, 밝은 남색 이렇게 네 가지 현판의 바탕색과 흰색, 검은색, 금색, 금박, 밝은 남색 이렇게 다섯 가지 글자색을 각각 넣은 현판을 제작했습니다. 또한 옛 사진에 나타난 그림자의 형태 등을 고려해 촬영 시기와 시간대까지 계산해서 사진을 촬영했습니다. 지난 1년간의 고증 작업을 토대로 문화재청은 광화문 현판의 원래 색상이 검은색 바탕에 금박 글자인 것으로 최종 판단하고 2019년 상반기에 이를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광화문은 광복 이후로만 네 번째 현판을 바꿔달게 됐습니다. 1968년 박정희 전 대통령은 자신의 친필로 광화문이라는 한글로 된 현판을 걸었고요. 이듬해에는 그 글씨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서 다시 써서 걸었다고 하죠. 그리고 2010년 복원 때는 한자로 된 광화문 현판을 걸었습니다. 이제 이 현판은 새로운 고증 자료가 나옴에 따라서 다시 한번 바뀔 예정입니다. 이렇게 현판 하나도 역사적인 사실에 근거해서 고증을 하고 또 하고 이렇게 반복하는 게 유별나 보일 수도 있죠. 하지만 후손에게 전해질 역사가 왜곡된다면 그 의미가 퇴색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래서 국민도 정부도 이렇게 이 문제에 관심이 큰 게 아닐까요? 지금까지 박성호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